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이 돼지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돼지띠들이 보면은 어디 가서 사람 대우를 잘 받고 어디를 가더라도 내 주머니를 사비를 털어서 이렇게 분위기를 좋은 쪽으로 흘러가도록 잘 이끌어가는 편이고, 또 나는 빽거리가 없는데도 후배가 찾아오면은 또 내 주머니를 털어서 또 그 후배를 도와주는 게 이 돼지띠의 성향이고요. 돼지띠들이 마음이 굉장히 성깔이 좀 있는 분들 많고 10번 20번 참다가 한번 터지면 머리에서 땀나는 게 이 돼지띠의 성향 아니냐, 저는 이렇게 봅니다. 이 돼지띠들이 운이 들어오고 돼지띠들이 지난 3년 동안 징글징글하게 고생을 많이 하고 노력을 해도 안 풀려서 힘이 들었던 분들, 이제 돼지띠들이 운기가 들어왔어요. 운기가 들어오고 일이 좀 풀려가는 형국이고, 숨통 조였던 숨통이 좀 풀리라는 형국이고 그런 운세예요. 그리고 이 돼지띠가 몇 월생이냐 또 틀리고 연월 일시가 다르겠지만 내가 지금 현재 처해진 환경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돼지띠들은 일은 잘 풀리는데 이 돼지띠들이 낮에 이렇게 뭐를 집중해서 하는 것보다 밤에 야행성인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밤에 학생도 공부를 집중해서 하면 더 잘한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야행성 기질이 강해. 또 살찐 돼지들이 많고 또 덩치 있는 분들이 좀 있고요. 또 식복 재복 또 많이 가지고 있는 복돼지가 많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들이 성격이 좋고요. 또 5월에는 좀 충돌은 그 변동수가 들어와요. 음력 5월. 그리고 준비 단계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올해 한여름 음력 6월 달에 엄청 상승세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미 준비가 돼서 착, 착, 착 준비가 돼서 오신 분들은 문서를 잡는다거나 또 좋은 일이 있어서 집에서 웃는 일이 하하호호 웃는 일이 많은 분들이 있고요. 또 이 돼지띠들이 보면은요, 전보로 많이 오는데 이 신해생들이 고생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고생을 엄청 많이 했는데 50대 이 신해생들이 지금 활짝 대문간이 열렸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신해생들이 일은 이제 잘 풀릴 거예요. 그런데 최고 취약점이 뭐냐? 몸수가 안 좋다는 거. 기관지가 좀 안 좋고요. 돼지띠들은 보면은 기관지가 좀 안 좋고, 또 여자는 산부인과, 여성 산부인과 좀 정기검진을 해야 되고, 남자들은 비뇨기과에 정기검진을 좀 자주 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안 아파도 병원에 가세요. 미리 한 번 더 점검을 해놓으면 그게 돈 버는 길이고, 안 아프면 그게 돈 버는 길이지, 돈이 막 수억이 들어온다고 그래서 잘 사는 게 아니에요. 몸이 건강해야 그 수억도 나한테 필요한 거지, 몸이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누워있으면서 여기에다가 호흡기 뭐 꽂고 누워있으면서 돈 수억 갖고 있으면 뭐해요. 이제 주구나 저제 주구나 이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남자들은 비뇨기과, 여자분들은 여성 가슴하고 여성 그 산부인과 좀 정돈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그동안에 안 풀렸던 그 건물이나 뭐 주택, 집 이게 안 팔렸던 분들 이제 팔릴 것이고요. 또 그 돼지띠 중에서도 제가 볼 적에는 그 양력 7월달이 또 뭔가가 그 운기가 또 바뀌어요. 6월달이 바뀌고 7월달에 또 운기가 또 바뀌어서 되는 일이 잘 될 거고요. 또 기관지 조심하셔야 되고, 이 돼지띠는 금가락지를 끼면 재수 있다고 쪽집게 보살이 예전에 말씀드렸죠. 그래서 돼지띠는 이렇게 명이 짧으신 분들은 이 금가락지를 끼시면 그 일이 잘 되고, 또 그 안에다가 내 생년월일을 산에 갔더니 절에 갔더니 스님이 단명사주다 뭐 이렇게 말하셨거나, 어떤 선생님이 나는 단명사주래 이런 소리를 많이 드신 분들은 금가락지에다 내 사주 생년월일 이름 써서 그래서 내가 끼시고 다니시면 된다. 그러면 명이 더 길어진다. 이렇게 또 한 가지 가르쳐드리고, 금가락지를 끼면 일이 좀 더 수월하게 풀어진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8월생들 고집 부리지 마라. 내년에 대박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돼지띠 8월생들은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대박이고요. 음력 9월생들은 머리 아픈 일들이 좀 해결이 되고요. 또 12월생들은 건강검진 잘하시고 몸수 조심하시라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살찐 돼지, 복돼지, 식복이 많은 돼지, 또 재복이 많은 돼지, 성격이 좋은 돼지, 다 이분들이 또 장사를 하려면 뭐를 하면 좋을까요? 사우나도 괜찮고요. 또 커피숍도 괜찮고요. 또 유통업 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, 이 돼지가. 또 그 요식업도 잘 맞고 식품업도 잘 맞는다. 그리고 음식업도 음식 장사도 잘 맞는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돼지가 4월 넘으면서부터 5월 달부터 흥하기 시작해서 계속 풀리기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올해 덜 풀린다 해도 지금부터 가진 게 없다 해도 내년에는 대박이기 때문에 준비가 덜 되신 분들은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면 내년에 분명히 좋은 일이 있다. 돼지가 내년에 대박치고요. 지금 현재까지 꾸준히 한 곳만 자리를 잡아서 오신 분들, 그분들은 아주 잘 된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계해생이죠. 계해생들은 아홉수라도 운기가 열려있는 운기입니다. 그래서 지난 3년 동안 구설, 시비, 사고수로 힘들었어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좀 조심하셔요. 계해생들은 아직은 남아있습니다. 깔딱고개라고 하죠. 아홉 고개 잘 넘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한 번 싫으면 영 움직이질 않아. 이 돼지들은 한 번 싫으면 절대 싫어. 그렇게 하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. 내가 나를 어디 성에 나를 가두는 격이에요. 그래서 고집을 좀 내려놓고요. 한 번 싫으면 영 움직이지 않는 계해생들 내년부터는 점진적으로 풀려가는 운이기 때문에 방황 끝내고 또 정리가 또 되고 안정되고 음력 5월부터 좋고요. 또 돼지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흥하고 있고 내 올해 못한다 해도 내년에는 분명히 좋은 일 한 가지씩은 다 있다. 그래서 올해 흥하고 내년에는 재수가 두 배로 뛴다. 운기가 두 배로 뛴다. 그러면 내가 자격증을 따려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 지금 못 따신 분들은 내년에 딸 운기가 들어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 하신 분들은 열심히 하시면 괜찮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계해생들이 보면은 올해는 그 39살이잖아요. 내년에는 40이에요. 그래서 내년에는 더 흥할 수 있고 내가 뭔가 새로운 패턴, 물이 달라지고 노는 물이 달라진다는 건 내가 신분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고 내 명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51살 신해생 올해 대박이고 내년은 또 또 또 대박이다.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오늘 가르쳐 드렸으니까 더 자세한 건 찾아오시고 전화점사 보시고 좋아요 구독 설정 눌러주시고 대박 대박 이제는 흥하는 일만 남았다 하고 목쪽집게 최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